안녕하세요. 네, 조블페이의 이든입니다. 오늘 소개할 상품은 로스트아크입니다. 로스트아크는 현재 월간 게임 순위 오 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큰 인기를 차지하고 있는 게임인데, 그만큼 저희 조블페이 고객님들도 로스트아크 상품을 되게 많이 이용 중이세요. 그 이유는 뭘까요? 바로 저희 조블페이를 이용해서 로스트아크 캐시 충전을 하시면 무려 오 퍼센트 할인을 받아 충전하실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십만 원을 충전할 시 로스트아크에서는 십만 원에 충전이 가능하지만 저희 조블페이를 이용해 충전하시면 오 퍼센트 할인을 받아 구만 오천 원에 충전이 가능합니다. 또 심지어 한도 제한 없이 이용 가능합니다. 단 삼만 원 이상 구매 시에만 이용 가능하니 꼭 참고 바랍니다. 그리고 저희 조블페이를 이용해서 충전하시면 대리충전 서비스까지 해드리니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. 만약에, 어, 처음 이용하셔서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여기 좌상단에 클릭해 보시면 로스트아크 신청 설명은 아니지만 회원가입부터 신청하고 입금하는 방법까지 잘 설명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오늘, 어, 저희 조블페이의 로스트아크 상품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, 여러분들도 저희 조블페이를 통해서 할인받아 이용해 보시길 바랍니다. 이상 조블페이의 이든이었습니다. 유바!